짠! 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영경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신나고 재밌는 성경놀이터 시간에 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해요. 자, 오늘 전도사님 말씀 잘 듣고 왔죠? 어떤 말씀이었는지 선생님과 함께 한 번 더 기억해 보도록 해요. 이번 주 말씀 주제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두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첫 번째를 들었죠. 거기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 우리들에게 부탁하신 일이 있었어요. 어떤 일이었죠? 일주일이 지났지만 잘 알고 있나요? 한번 맞춰볼까요? 어떤 일이었을까요? 맞아요. 바로 환경, 그리고 우리 자연, 자연을 사랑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죠? 돌보아 주어라, 아름답게 가꾸어 주세요 라고 부탁하셨죠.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죠? 그래서 요번 주는 어떻게 자연을 돌보아 줄 수 있는지 알아보았어요. 어떤 것들이 있었죠? 기억나나요? 바로 바로 우리 친구들 쓰레기 분리수거를 잘 하고, 그리고 일회용품을 줄이고, 그리고 전기와 물을 아껴 쓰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면 지금 아파하고 있는 자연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자연을 잘 돌보는 친구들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꼭 기억했다가 가정에서 꼭꼭 실천했으면 좋겠어요. 다들 잘 할 수 있죠? 좋아요. 그러면 오늘 말씀 잘 기억하고 이제 성경놀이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었나요? 준비되었나요? 그러면 준비하시고 출발! 합니다. 짠! 우리 유아부 친구들 성경놀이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리 먼저 준비물부터 알아볼까요? 먼저 첫째로 우리 이십사 강 성경놀이터 교재, 그리고 나무젓가락, 나무젓가락 이렇게 뜯지 말고 이렇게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풀, 스카치 테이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성경놀이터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성경놀이터 이렇게 보라색 줄을 따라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뜯고 가운데를 나눠주고 한 번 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네 가지 형태로 뜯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접어볼 거예요. 보자, 여기 봅시다. 여기 점선 있죠? 우리 점선이 일단 보이는 방향으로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길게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이렇게 먼저 보이는 방향으로 접었으면 이제 보이지 않는 방향으로 또 한번 접어야 되는데 한 번에 하기 어려우니까 일단은 다 점선이 보이게끔 먼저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고, 접을 게 좀 많으니까 천천히 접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접고, 자, 이런 식으로 점선이 보이게 다 접었으면 이제 지그재그로 한번 접어볼게요. 자, 제일 처음, 제일 처음 이렇게 보이죠? 그 다음에 안쪽으로 한번 이렇게 접어주고, 또 바깥쪽으로 한번 접어주고, 또 안쪽으로 한번 접어주고, 바깥쪽으로 또 접어주고, 안쪽으로 접어주고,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지그재그로 접으면 풀칠이라고 써있는 부분이 양옆에 이렇게 보이게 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붙여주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점선이 보이죠? 마지막 짧은 점선 따라서 반으로 이렇게 접어볼게요. 이렇게 접어서 풀칠이라고 써있는 부분을 이렇게 풀칠로 붙이면 돼요. 이렇게 되면 하나를 완성할 수 있는데 한번 붙여볼까요? 풀칠로. 이렇게 해서 반을 접으면 이렇게 반을 접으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돼요. 요런, 이런, 이런 모습으로 네 개, 나머지 세 개 있죠. 이 세 개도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혹시 여기 풀칠이 자꾸 잘 떨어진다고 하면 아까 준비한 우리 테이프 있죠. 테이프를 이용해서 꽉 고정해 주세요. 뜯어지지 않게. 자, 한번 고정해 볼까요?
이렇게 붙여서 떨어지지 않게 잘 한 번 더 테이프로 이렇게 고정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나머지 색깔들도 한번 같은 방식으로 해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 했던 방법대로 만들면 이렇게 네 가지를 만들 수 있죠. 우리 네 개를 이렇게 동그랗게 붙여서 부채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먼저 손잡이가 될 우리 젓가락, 나무젓가락부터 준비해 볼게요. 먼저 나무젓가락에, 나무젓가락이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나머지 부분은 떨어지면 안 되니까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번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이 되게끔 같이 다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풀칠 써있죠. 여기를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붙여주고 붙여주고 이제 마지막에 나무젓가락을 가운데 넣어서 이렇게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테이프를 이용해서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하고 반대쪽으로 돌려서 음.
자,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는데 여기 이렇게 또 떨어지죠? 그러면 자, 테이프를 이용해서 또 붙여줄게요. 떨어지지 않게. 자, 이렇게 부채를 만들 수 있어요. 만들었나요? 여기도 풀칠 보이는 부분은 다 붙여주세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붙이고 붙은 데가, 자, 이렇게 부채를 만들면 돼요. 만들었나요? 됐죠? 이렇게 부채 만들었죠? 자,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을 사랑하라 하셨죠? 그리고 잘 돌보아라고 하셨어요. 이처럼 우리 친구들 전기를 줄이기 위해서 집에서 더울 때는 부채를 이용해서 또 한번 시원하게 붙여보는 작은 제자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안녕! 짠! 우리 유치부 친구들 성경놀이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준비물 이십사 가 성경놀이터 교재, 그리고 빨대 두 개, 그리고 스카치 테이프 이렇게 세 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먼저 성경놀이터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뜯어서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까 준비했던 우리 빨대, 빨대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자, 빨대 하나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종이를 먼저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 보도록 할게요. 자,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이렇게 말아주고, 그 다음에 긴 종이도 똑같이 동그랗게 말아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제 이 빨대에다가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여서 이런 형태로 비행기를 만들 수 있어요. 한번 또 고정해 볼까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빨대 끝과 끝에 테이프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붙여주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 비행기가 완성이 돼요. 여기 보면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아요 라고 써있죠. 자, 이런 식으로 비행기를 한 대 만들고 나머지 하나를 더 만들 수 있어요. 두 대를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똑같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먼저 동그랗게 만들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말아서 붙여주고 똑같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붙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비행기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비행기를 이용해서 오늘 들은 말씀을 한 번 더 기억하는 작은 제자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짠! 친구들 성경놀이터 만들고 왔나요? 우리 성경놀이터 잘 만들고 사진 찍어놨죠? 자, 그러면 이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가정예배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가정예배지 다 가지고 있죠? 여기 보면 가정예배지 순서 유월달 맞춰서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예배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가정학습지를 이용해서 재밌는 말씀을 한 번 더 들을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이번 주 이십삼, 이십사 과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두 번째 시간이 있고요. 큐알코드와 재미있는 그림으로 오늘 이야기를 한 번 더 듣고 그 다음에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해보고 뒤에 보면 또 재밌는 활동으로 한 번 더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배의 마지막은 항상 기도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재미나게 가정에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다 잘할 수 있죠? 그러면 가정예배를 다 드리고 가정예배도 같이 사진을 찍어서 이선주 전도사님께 꼭꼭 보내주세요. 아셨죠? 그러면 우리 기도로 이 모든 성경놀이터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이 가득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작은 제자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성경놀이터 시간을 갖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두 번째 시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번 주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모든 세상과 자연을 우리에게 잘 돌보아주고 사랑하라고 부탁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실천사항들을 여러 가지 들었습니다. 이 실천사항들을 가지고 자연을 사랑하고 자연을 아름답게 가꾸는 모든 작은 제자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